안녕하십니까. 이쁜여성의원 원장 신봉규입니다. 오늘은 요실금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실금 수술 중에 크게 두 가지로 요실금 수술 방법을 나눠볼 수 있는데, 요실금 수술 방법에서 TOT나 TVT나 다른 미니 TOT 등 이물질, 메쉬를 질전벽 방광요도 하부에 삽입해서 수술하는 요실금 수술 방법과, 고전적으로 옛날부터 해오던 방광 근육이나 질 속의 근육들을 강화해서 요실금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이물질을 사용하지 않는 요실금 수술 방법에 대해서 두 가지를 구분해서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실금 수술을 두 가지로 구분한다면, 요즘 제일 많이 시술하고 있는 이제 이물질을 삽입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주로 TOT 수술이고요. TOT라는 메쉬 성분의 물질을 요도 하부 밑에 질점막을 절개하고 들어가서 삽입해서 요실금 현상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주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방법이 있고요. 옛날부터 해오던 방광근육 강화나 직장근육 강화를 하는 골반근육 강화 수술로 요실금 증상을 잡아주는 수술이 있습니다. 2번 수술은 좀 생소하게 생각하는 분도 있고요. 대부분 1번 수술을 주로 받기 때문에 2번 수술이 있나 모르는 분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1번 수술이 나오기 전에는 다 이렇게 골반근육 강화 수술로 해가지고 요실금 증상을 개선하는 수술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TOT 수술이 나오면서 이게 2번 수술이 자연히 없어지고, 또 2번 수술을 배우는 선생님도 없어지고, 그래서 지금은 이 수술을 하는 선생님이 거의 없습니다. 기술을 가진 분도 안 계시고요. 문제는 1번 수술인 경우에는 요실금 증상은 좋아질 수 있지만 방광류나 방광하수, 직장류나 직장 탈출, 자궁하수 등 복강장기 탈출로 일어나는 그런 증상들은 개선되긴 어렵고요. 결국은 요실금은 좋아지지만은 밑이 빠지는 느낌이나 방광이 처진 느낌이 다시 개선되지는 않습니다. 1번은. 하지만 이 수술이 주로 대세를 이룬 이유는 이물질 TOT를 넣어서 수술하는 방법이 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저렴하고 수술이 또 빨리 끝나고, 그 다음에 요실금을 잡아주는 효과가 확실하기 때문에 주로 이 수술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골반근육 강화 수술로 하는 경우는 일단 질성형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보험 적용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수술하는 의사 선생님에 따라서 요실금을 잡아주는 효과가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효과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고 해서 결국은 잘 시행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근육들을 잘 강화하는 기술을 가진 선생님이라면 방광근육 강화랑 직장근육 강화를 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방광류나 방광탈출, 그 다음에 자궁하수나 자궁탈출, 직장류나 직장탈출 같은 복강장기 탈출 증상들이 개선되면서 요실금도 좋아질 수 있어서 수술의 만족도는 아주 좋고요. 특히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성관계에 방해가 되질 않고, 이물질이 드물지만 질점막을 뚫고 탈출해 가지고 성관계를 방해하거나 상대 배우자의 성기를 긁거나 아니면 다른 불편이나 염증을 초래하는 일이 생기지 않아서 이번 수술을 잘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의사 선생님한테 수술을 받는다면 이번 수술이 몸에 더 적합한 수술이 되겠습니다. 여성의 이제 실제 인체 크기랑 같은 모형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부위가 자궁이 되고, 이 부위가 방광이고, 이 부위가 요도입니다. 오줌이 나오는 오줌 길이고요. 이 부위가 질입구고 질로 들어와서 여기가 자궁경부 되겠습니다. 여기 항문이고, 항문에 들어와서 여기 직장이고요. 여기서 요실금이 생기는 거는 결국은 자궁이나 방광이나 직장 등 복강장기가 밑으로 처지면서 느슨해져서 빠지면서 기침하거나 뛰거나 웃을 때 복압이 생기면서 오줌이 나오는 게 요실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광에서 오줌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TOT 수술이란 것은 이 TOT mesh를 이 실리콘 줄에 걸어서, 이렇게 줄에 걸어서 우리 폐쇄공이란 뼈 구멍으로 넣어 가지고 요 메쉬가 요도를 잡아주는 요 부분에 이렇게 걸리도록 넣어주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잡혀 있기 때문에 복압이 발생해도 오줌이 새지 않고 메쉬가 조직을 잡아당겨서 요실금을 방지해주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아주 좋은 수술이긴 한데요. 이 메쉬가 가끔은 요 얇은 질점막을 뚫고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요게 이물질이 이렇게 걸려 있는 느낌이 개인차가 있지만 좀 느낌이 불편한 분도 계시고, 또 관계도 약간 좀 불편하다는 분이 가끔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메쉬 수술은 결국 방광하수나 자궁하수나 직장하수 등 복강장기가 빠지는 증상을 개선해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는 이런 이물질 메쉬를 사용하지 않고 이 방광 밑에 있는 근육들을 골반병에서부터 당겨와서 강화해서 방광 근육 쪽을 강화를 하고, 또 그것만 한다고 요실금이 다 좋아지는 건 아니라서 요 직장 근육을 같이 강화해서 결국은 요 공간에, 질 공간에 있는 방광 근육과 직장 근육을 다 강화를 해서 다시 방광 하수나 자궁 하수나 직장 하수를 제 위치로 약간 올려주면서 자궁도 좀 정상적인 위치로 가고 방광도 정상적인 위치로 가고 직장도 정상적인 위치로 가게 해서 요 기능이 다 좋아져서 결국은 요실금이 좋아지게 하는 수술을 해드립니다. 이걸 3차원 질성형이라고 하는데, 질전벽과 질후벽 근육을 다 수술하기 때문에 위아래 수술을 다 한다고 해서 3차원 질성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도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자궁과 방광과 직장에서 이 정상적인 위치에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자궁하수, 방광하수, 방광류, 직장하수, 직장류가 생기면 결국 요실금 증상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TOT 같은 메쉬만 이 부위에 걸어서 오줌이 새는 것만 막아주는 거는 이 증상들을 다 좋게 하기엔 좀 역부족이고요. 결국은 방광 근육 강화랑 직장 근육 강화를 통해서 공간 자체를 개선시켜서 요실금 증상도 없애고 복강장기 탈출된 것도 개선시키면 증상들이 더 좋아지고 우리 몸에 더 적합한 상태로 바뀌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TOT라고 이제 그 메쉬를 넣는 수술인데요. 요도 밑에 절개를 하고 보여드린 메쉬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요도에 걸어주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이 수술 소식이고요. 이 방법보다는 방광이 빠졌으면 방광 근육을 강화해서 방광도 올려주고 요도를 탁 잡아주는 방광 근육 강화 수술, 질전벽 성형하고, 또 직장이 뒤쪽으로 빠졌으면 직장 질근육을 강화 수술해서 직장류도 개선시키고 질도 타이트하게 바꿔주는 후질벽 성형. 그래서 전질벽 성형과 후질벽 성형을 동시에 다 받게 되면은 요실금 증상도 많이 개선될 수 있기 때문에 증상도 개선되고 복강장기 탈출된 다른 증상들도 많이 개선되면서 수술 만족도는 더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 공간에서 방광이 있고 파란 방광이 있고 이렇게 노란 이제 직장이 있다고 보면은 결국 질에 들어 수술하는데 질 속에서 방광 근육도 강화하고 또 직장 근육도 강화하는 수술에서 위아래 다 조이는 3차원 질성형을 받게 되면은 결국 요실금도 좋아지고 방광류도 좋아지고 직장류도 좋아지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도식으로 설명드리면 골반 안에 있는 위쪽에 방광 근육을 다 조이는 수술하고 아래쪽에 있는 직장 근육을 조이는 수술에서 이런 골반 근육 자체를 모두 강화하는 수술을 받는 방법이 3차원 입체질성형인데, 이런 3차원 입체질성형을 통해서 요실금 증상도 많이 개선될 수 있고요. 복강장기가 탈출된 증상들도 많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실금 수술을 이물질을 사용하는 TOT 수술을 받기가 꺼려지는 분이라면 방광 근육 강화를, 직장 근육 강화를 하는 3차원 입체질성형을 받으시기를 권합니다. 오늘은 요실금 수술 중에 TOT나 메쉬 같은 이물질을 질에 삽입하지 않는 방법으로 저희 병원 3차원 입체질성형으로 질전벽 근육 강화, 즉 방광 근육 강화와 질후벽 근육 강화, 직장 근육 강화 등을 통해 가지고 복강장기 하수된 증상들을 다 좋게 함으로 해서 요실금 증상이 개선될 수 있는 3차원 입체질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복강장기 탈출증에 대한 수술 전후 결과나 수술되어지는 모습이나 증상이 개선되는 어떤 자료들은 제가 복강장기 탈출 자궁하수 설명을 해드리는 동영상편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실금으로 고생하는 분들께서 질이완이나 자궁하수나 방광류나 방광하수 등 다른 질이완에 따른 증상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요실금 수술을 TOT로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저희 병원에 3차원 입체질 성형을 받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서 이물질을 사용하기 싫으시면 저희 병원에 3차원 입체질 성형을 받으시기를 권합니다. 감사합니다.